이곳이 강남인가요? 이곳이 강남이 맞나요? 언제까지 오는 거예요? 음. 팔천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면 아, 아주 탁월합니다.
튀김을 잘하시네. 튀기면 다 튀겨야 돼요.
우동면에 짜장을 이렇게 넣어서 짜장면으로 만들어 봤어요.
남자의 소울푸드는요, 왜 몇 개 없는지 알아요? 아, 뭐, 뭐 먹지? 어! 돈가스. 어, 뭐 먹지? 어! 제육. 무한 루틴입니다.
오피스가 많은 곳일수록 이런 곳이 많아져야 됩니다. 사장님들 분발해주세요.
참고로 김정은은 자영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요식업 한정.
소비자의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나 사장님들 보고 계신다면.
참고로 저희는 댓글로 피드백 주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이런 거밖에 못해요. 아니, 강남에 칠천 원대 돈가스 한식 뷔페를 점심에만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어, 근데 돈가스가 아니더라도 제가 한식 뷔페 해도 칠천칠백칠십 원이면은 요즘 없어.
어. 여기가 원래 저녁에는 냉삼 그 고깃집이래요.
어.
고깃집인데 점심에만 이렇게 돈가스 뷔페로, 한식 뷔페로 운영을 하시는 거야.
일단 이곳은 강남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강남대로 쪽은 아니고요. 한참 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강남이랑 역삼역 사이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출동. 김성.
점심 일 인, 일 인 칠천칠백칠십 원 있고 뭐 생맥주 무한리필도 있어. 아유, 아유, 안 담을 거예요. 떡볶이도 있다. 제육볶음도 있다. 돈가스.
어. 오, 생각보다 나는 돈가스만 많은 줄 알았는데
이것저것 있어. 닭강정에 김말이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닭강정이요.
예. 김상이 제일 좋아하는 거 뭡니까?
난 떡볶이.
아, 김말이 아니었어.
<laughs> 아, 여기서 소스를 이렇게 퍼서 이거밖에 안 먹어?
김말인 줄. 아니 아니 이게 내가 아까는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거든?
분배를 제대로 못 하셨네.
아, 맞아, 망했어.
아, 망했네. 제육볶음 어떻게 풀 거야? <laughs>
아, 제육볶음 니거 먹게요.
이건 일반 그냥 반찬들.
어, 어, 이건 한식 뷔페 그냥 반찬 이렇게 이런 거 있으면 좋지.
그냥 여기 보면 우동도 있어요.
어, 안 되겠다.
밥을 어떻게 풀 거야?
아, 일단 좀 덮을게 거기. 아, 내가 파악을 잘못했어. 석구형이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아, 석구 형한테 쫄았네, 박경범. 그럼 저도 한번 퍼보겠습니다.
어, 나는 처음에 들어올 때 섹션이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
맞아.
오른쪽 것만 봤어. 그래서 아, 역시 싼 만큼 별거 없구나 싶었는데 어, 그게 아니고 가까이 가보니까 닭강정 있고요.
그냥 돈가스만 있는 줄 알았구나. 음.
떡볶이나 튀김이랑 반대편은 그냥 밥 반찬 그냥 그리고 쌈채소도 있더라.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고깃집이니까 고깃집도 원래 셀프바에 뭐 고기 구워 먹기 좋은 김치, 콩나물, 고사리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어. 그걸 다 줘.
그리고 점심을 위한 돈가스, 제육볶음, 김말이, 떡볶이.
응.
난 아까 이거 우동인 줄 알았는데 짜장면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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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동면에 짜장, 짜장 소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묵탕.
우동
아, 그렇게 해도 되네.
되든다. 나 우동이 먹고 싶었거든.
면 가져와서 먹으면 되겠다.
어, 이천 원 우동으로 가겠습니다.
요거는 이 인 이상은 그냥 하나 주시고요. 혼자 오면 천 원, 천 원 추가.
천 원 추가. 어.
다른 한식 뷔페보다 접시 사이즈가 좀 작아.
어, 나도 그 생각을 했어.
그래서 밥을 못 퍼왔거든요. 그 밥을 좀 대신에 내가 제육을 많이 퍼왔어.
어, 그래. 어, 떡볶이를 퍼왔더라고.
제육 같이 먹자고?
응.
야, 말 좀 하고 먹어라. 이 촬영인데요. 떡볶이.
언제부턴가 떡볶이와 돈가스가 최고의 조합이 됐어.
응. 떡볶이 주는 집 좋아.
이거는 홈메이드 떡볶이 느낌 납니다.
그 뭐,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 전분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집에서 만드는 떡볶이에서 많이 나는 맛인데?
전분은 맛은 아닌데. 아, 표현 진짜 더럽게 막 이상하게 안 해.
그러니까 뭐 단맛 이런 게 아니야. 그 밀가루 맛인가? 몰라.
저는 돈가스부터 먹어볼게요. 여기가 고깃집이라서 은근히 저는 돈가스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음, 음, 중, 중, 중상.
이거 뭐 바삭하네. 중중중상.
어.
아, 살짝 살짝 고기가 질긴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조금 식어서 그래.
음.
이게 무한리필 그 한식 뷔페잖아요. 미리 튀겨놨기 때문에 그런 거지 고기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희가 돈가스만 전문으로 하는데 많이 가봤잖아.
고깃집이에요.
돈가스가 진짜 메인이고 막 돈가스 쌓아놓는 무한리필집. 그런 데는 계속 계속 튀겨주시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사실 열한 시 오픈 시간에 왔는데도 살짝 찍었다는 건 음. 음, 미리부터 준비를 열심히 하셨다. 성실하신 분이다.
열두 시에 사람들이 물밑에 쏠려 있었어요.
음.
이건 좀 맛있는데 고기가?
괜찮아.
아, 뭐 엄청 고급은 아닌데 그래도 칠천칠백칠십 원이 나는 솔직히 그 뭐야 냉동 간고기 있죠. 그런 거 줄 그거 아니다.
아니 아니요.
네.
그냥 한식 뷔페 갔을 때 돈가스가 반찬으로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네.
음. 그런 곳의 돈가스보다는 맛있어요.
음, 어, 튀김은 그래도 나쁘지 않네.
음.
아니 그리고 돈가스를 저녁에 또 파시나 봐.
음.
왕돈가스 안 시키면 손해입니다.
안주용 돈가스라고 있더라고.
어, 그래서 튀기는 실력이 있으시네요.
음.
요즘은 돈가스 튀김 잘못 튀기잖아요. 아, 말도 못합니다.
어, 나쁘지 않다. 음.
일단 튀기는 건 최근에 몇 곳 돌아다녀 봐도 상향 평준화 됐습니다. 동의?
음.
동감?
저 제육 좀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돈가스 무한리필 점심 뷔페다 하면은 남성분들이 좀 많이 오실 거 아니야.
음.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 다 있어. 제육, 떡볶이, 돈가스, 닭강정.
떡볶이는 근데 원래 남자 음식 아닌데?
나, 김정훈. 사실 제육볶음이 한식 뷔페 메인 반찬으로 나온다? 그날 가는 날이거든요?
어? 제육 개 크다. 큼직하게 주시네. 내 스타일인데? 아, 근데 고깃집 제육이 또 맛있어요.
음, 음, 음.
네, 뭔 말인지 아시죠? 맛있송?
확실히 고깃집이라 제육이 맛있다. 돈가스랑 퀄이 비슷한데?
음, 제육이 우리 집 여사님 스타일이에요.
음.
모든 영상에 댓글 하나 이상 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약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길쭉길쭉하게 합니다.
진짜 길게 길게 해주시네. 이거 맛있다. 자기 제육을 아예 안 가져왔어?
어.
국물 섞이잖아. 먹고 먹어야지.
김치도 안 가져왔나? 음, 노 한국인.
아메리칸.
그냥 제육을 내세우셔도 괜찮겠는데? 어, 제육 맛있네요.
음, 뭔가 제육은 그게 있어요. 제육을 메인에 걸잖아요. 좀 특색이 살진 않아.
아, 뻔해 보여?
그냥 한식 뷔페?
음.
그냥 아 오늘 제육 먹어야지 이러진 않잖아. 제육은 어? 아싸 오늘 제육 먹어야지? 이렇게 한번 움칫하고 들어가야 돼요.
너 제육 먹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와, 씨, 제육이야? 오늘 수요일 제육, 제육.
아 오늘 뭐 먹지? 아 좀 그런데 하다가 어 맞다, 제육 있다. 이거지. 어제 밤부터 다음 주 금요일은 꼭 내가 제육을 먹어야지. 이건 아니라니까.
돈가스는? 돈가스는 돼?
진짜.
돈가스는 돼?
남자의 소울푸드는요 왜 몇 개 없는지 알아요?
왜요?
멍청해서 아 뭐, 뭐 먹지? 어! 돈가스. 어 뭐 먹지? 어! 제육. 무한 루틴입니다.
어, 뭐 먹지? 어, 닭강정.
아 닭강정 못 참지.
닭강정 맛있는데?
아, 제가 봉천동 살 때 저희 집 오십 미터 거리에 딱 닭강정집 하나가 있었어요.
정말 맛있다, 그지?
사장님이. 그분이랑 비슷합니다, 스타일이.
지금 닭강정 김말이 튀김이 진짜 기름에 튀기실 거 아니야. 어차피 튀기니까 막 데워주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오, 맛있는데?
<laughs>
솔직히 닭강정 기대 일도 안 했거든.
음,
닭강정 뷔페는 없잖아.
치킨 뷔페가 있죠.
점심... 아씨, 짜증나.
음,
아, 뭔 말할지 까먹었어. 아니, 내가 뭔 말 하려고 그랬냐면 뷔페에서 닭강정은 되게 많아. 샤브샤브 뷔페를 가거나 어디 뭐 애슐리나 이런 데 가면 항상 있는데 솔직히 닭강정 맛있던 집 거의 없거든?
음, 음,
나는? 내 기준으로. 왜냐면 질겨. 이렇게 바삭한 느낌이 잘 없어요.
음, 음.
근데 여기는 바삭바삭하네.
어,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난 솔직히 돈가스보다 맛있는데?
아, 그래?
음.
나는 방금 김상 뒷돈 받은 줄 알았어. 맛있어.
음.
튀김을 잘 하시네. 음. 돈가스를 하시니까 이게 그게 필요해. 결이 필요해. 일맥상통하게 가야 돼. 튀기면 다 튀겨야 돼요.
어, 저 짜장 좀 먹어볼게요. 우동면에 짜장을 이렇게 넣어서 짜장면으로 만들어 봤어요. 근데 우동 양이 그렇게 많진 않고 무한리필이니까 뭐 더 드시고 싶으면 더 드시고.
와, 맛있다. 어, 음. 맛있어? 음. 맞아, 한 입만 먹어봅시다.
음.
한 입만.
그냥 딱 일반 짜장이에요, 사실.
음, 음.
음, 나쁘지 않아.
짜장인데 짜파게티 계열인데요?
음, 그러니까 맛있다고.
어, 제육, 제육이 맛있다.
이렇게 소스 남잖아. 그럼 밥으로 이렇게.
어, 좋은 아이디어.
강남이고 여기 근처에 오피스들이 많잖아요. 오피스가 많은 곳일수록 이런 곳이 많아져야 됩니다. 얼마나 비쌉니까 요즘. 사장님들 분발해주세요.
사장님들은 뭔죄예요?
근데 사장님들도 특히 이런 고깃집 같은 경우에는 점심 장사 애매하잖아.
아, 맞아.
그럴 때 사장님 그냥 뭐 제육덮밥 이런 단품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처럼 하세요.
음, 음.
그럼 아주 개떼같이 몰려옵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참고로 김정은은 자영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요식업 한정.
소비자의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나 사장님들이 보고 계신다면.
참고로 저희는 댓글로 피드백 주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이런 거밖에 못해요.
근데 도둑질을 잘 못해요. 배웠는데 잘 못해요.
이 사람 뭐 먹어? 전략을 세워. 내가 돈가스랑 제육, 밥을 먹을게요. 범은 우동면이랑 닭강정이랑 쌈장 좀 가져오세요.
그냥
오늘 좀 되게 수용적이시네. 아, 삼성전자 많이 올라가서 사람이 넉넉해졌네.
다음 주에 탈출 가능.
이자라산산. 난 제육쌈밥 가져왔어.
한식 뷔페로 변했어.
아, 나 맛있네 여기. 뭐야, 면 세 개 가져왔어?
어? 두 개인데?
아니, 내가 하나 가져왔거든.
어, 너 두 개 가져왔는데?
허허이. 근데 이거 봐요, 얼마 안 돼. 이렇게 해도 일 인분 안 돼.
어, 이건 일 인분인데?
근데 조금 민망하니까 이거 그릇은 두 개씩 가져갑시다. 저는 이 차는 쌈밥에 좀 집중을 했고요.
제육쌈밥 박경범의 돈가스 치킨 무한 리필.
봅시다.
오케이. 어, 속도가 굉장히 빠르시네.
아, 제가 요즘 저희 오늘 열한 시에 들어왔잖아요.
어.
제가 오전에 요즘 그렇게 배고파요.
오.
오전에 좀 당이 떨어지나? 그래서 지금 식욕이 굉장히 돋은 상태입니다.
밥도 엄청 패네. 밥이 불쌍해.
뭘 패요? 그냥 먹는 거지. 음. 돈가스 쌈 싸 먹어봤어요.
오.
돈가스 쌈이라고 아랫지방은 있더라고.
나 아랫지방 사람인데?
아, 괜히 확인되지 않은 말 해도 되나? 어딘가에 있더라고.
그냥 어떤 사람 아니야? 한 명?
그럴 수 있어. 개인 블로거일 수도 있습니다. 맞아, 먹으면 맛있지 뭐.
어때? 쌌어? 쌌어?
음, 음, 음,
오, 대박. 실험맨, 실험맨.
음. 음. 상추랑 돈가스 같이 먹는 맛. 이거 하나 줄게요. 우동 한번 드셔보세요.
야, 우동 나오니까 갑자기 분위기 김밥 천국?
다른 데에 비해서 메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좀 다양하게 즐기네? 아, 난 이런 집 너무 좋아. 난 이런 집 올 때마다 취업하고 싶어. 회사, 회사 생활이 생각나지 않아?
나지 않아요, 나는.
저희는 참고로 회사 다닐 때 한식뷔페를 워낙 많이 가가지고.
저 솔직히 말할까요? 이런 데 올 때마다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나서 도망가고 싶어요.
아, 진짜?
넌 재밌었구나.
아, 나는 한식 뷔페라는 데를 사실 직장 다니면서 처음 알지 않았어? 나 학생 때는 한식 뷔페라는 건 잘 몰랐어.
뭐, 난 있긴 있었는데 뭐 많이 간 거는 직장 다니면서죠.
그때는 뭐 김밥천국이나 이런 데를 많이 갔지 한식 뷔페라는 데는 회사 다니면서 처음 알았기 때문에 그 추억이 있어.
어, 어, 누군가는 그것을 추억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피하고 싶었던 기억이라 부른다.
드세요.
같이 갔잖아요 그때. 난 왜 피하고 싶었을까? 응.
와, 맛있어?
어.
그냥 진짜 어묵우동이 됐네?
이 근처에 은근히 직장이 많아가지고 지금도 보니까 열한 시 이제 사십 분? 삼십 분부터 들어오네. 저희는 열두 시 전에 썰물 빠지듯이 싹 바람과 함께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한식 뷔페 진짜 너무 좋아. 고민을 안 해도 되잖아.
용인에서 한식 뷔페 해.
강남권의 한식 뷔페 사라지지 않아야 됩니다. 아니, 나는 그 시장님이 좀 행정명령을 해주셨으면 좋겠어.
정책, 정책적으로 가자. 백 가구
모든 식당에서 한식 뷔페의 비율을 일정 비율 유지하는 시행령을 내려주시는 거야.
이십일 대 대통령, 대통령령으로.
아니, 아니, 대통령 얘기하지 말고.
아니 뭐 트럼프가 대한민국 한식 뷔페 많이 열지 않으면 세, 세금 이십오 퍼센트 인상.
아니면 강...
뭐지? 와, 진짜 같은 소리네요.
한식 뷔페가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여기 강남에서 칠천칠백칠십 원, 팔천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면 아, 아주 탁월합니다.
칠천 원대, 팔천 원대 한식 뷔페는 강남권에서 엄청 저렴하고요. 메뉴가 뭐 엄청 많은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알짜배기 한 세네 개 모아놨기 때문에 음. 뭐 굳이 또 멀리서 오실 필요는 없지만 이 근처에 있다면 한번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
아, 메뉴가 근데 없는 듯 없진 않아요. 조합해서 먹으면 꽤 많으니까 음. 한식 뷔페 좋아하시는 분들, 이 근처 직장이신 분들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아재 식당도 여러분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또박또박해?
뭐 이런 날도 있어야지 뭐. <laughs> 안녕.
안녕.